오송역 서한이다음 노블리스는 입주가 이십오 년 오월 중으로 계획하고 있으며 입주 종료일은 이십오 년 팔월에 예정하고 있습니다. 대형 평형 프리미엄 단지의 평형에 비해 실속 있는 가격으로 분양가가 정해져 많은 호응을 얻은 단지입니다. 현재 입주가 다가오면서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관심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이 가깝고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이용이 가능한 오송역이 차량 기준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까지 약 삼십 분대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차로 이동 시에도 오송 생명로를 통해 청주 시내외 이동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여러 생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오송국민체육센터, 행정복지센터, 파출소 일일구 외에도 상권이 계속해서 갖춰질 예정이며 홈플러스는 자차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합니다. 또한 오송 제이생명과학산업단지 등 직주 근접의 장점을 누릴 수 있으며 단지와 가깝게 오송 호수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인근 오송 초중고를 비롯해 향후 단지 앞 도보거리에 초중학교가 개교 예정으로 교육 인프라가 더욱 기대되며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송역 서한이다음 노블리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